그러면은 벽으로 붙여도 암막 나오니까 텐트 안 태워 먹고.
뭐하냐?
오랜만에 하니까 거꾸로 떴잖아.
뭐?
이거 얘가 막 박스로 다 나오니까.
Good.
되게 좋아? 날씨 좋아? 쟤네 따뜻해진다. 여기는 뭐야? 어, 별이야?
애기다 애기.
형거 뚱뚱하다 짧고.
야 그래도 봐, 길이도 봐.
뭐가 아빠 거야?
어때? 차이 나지?
뭐가 아빠 거야?
그래, 이거 아빠가 이거.
뭐가 아빠 거냐? <laughs> 스봉에 있는 거.
아빠가 작년에 한 마리 잡았다 이거. 작년에 이리 와.
엄청 좋아해. 엄청 잘 놀아.
민물장어. 자연산 민물장어 잡은 거.
오예.
꽃게 잡은 거 시장에서.
거짓말 시키는 카드채비.
이거 갑오징어 잡은 거 카드채비.
카드채비.
반해가지고 준 건지.
오빠 먹고 해, 먹고 하자 뜯어 먹고 해. 그리고 우리도 못 먹잖아. <laughs> 어, 엄마 뜯어줄게.
엄마 이거 먹어도 돼? 나도 꽃게 먹을래.
우와, 꽃게를 먹어.
자, 우리 재밌게 놀다 가요.
재밌게 놀다 갑시다.
엄마 이거 못 먹겠어. 살이 안 나와.
아,
엄마.
엄마
맛있다.
아우, 알 죽이네.
먹고 싶어요.
기다려봐, 엄마 해줄게.
이거 비벼.
어우, 알 죽이네.
다 먹었다.
뭘 다 먹어, 소준아?
서준이 꽃게 안 먹어?
갑오징어가 지금 제일 맛있다.
오, 그거 떨어 여기 잡아야지.
오, 이거 다 쏟아진다.
오,
와, 갑오징어도 맛있다.
다 내 거야.
저거 맛있다.
저거 먹고 있어?
응.
다리.
엄마 이거 봐라.
야,
난 이거 먹을래.
엄마 이거 봐. 완전 크지? 없는데?
오, 여기 있지.
숟가락 없어?
손가락 있지. 자, 정우.
원래는 이렇게 여러 음식 놓고 먹으면 하나 맛있고 나머지는 좀 덜 맛있어야 되는데 이거 세 개나 맛있어.
벌 수밖에 없어. 지금 세 개야.
이거 살다니까?
아, 진짜 신기하다.
곡성이야, 곡성. 냉동실에 있었던 내가 왜 이러는 거야.
살아있는 거 바로 얼려서 그런 거야.
그저께 얼리고 살아있는 거 물 넣고 바로 얼려서.
응.
그럼 냉동인간이 진짜 있을 수도 있겠어.
그러니까 진짜.
냉장고 안에서 움직였다니까, 냉동실 안에서?
언니 있잖아요. 죽은 사람을 냉동으로 보관하는데 1억 이상 걸린 거예요. 1억 그 러시아 뭐 어떤 부모 뭐 엄마를 그렇죠 오빠.
엉켰는데?
어, 풀어봐.
의자가 쏙 들어가네.
어?
그 다리가 완전 다리는 원래 저기서. 아, 뭐 그럼.
유전자가 다리.
근데 진짜 다리가 길쭉길쭉하다.
괜찮을 때 빨리 올려야지. 좋아. 너 왜 일로 오냐, 근데?
어, 저로 가야 돼.
그냥 저거.
너무 저기 너무 깨끗하게 생겼다.
너무 예쁘다, 얘는.
요거.
빨리 줘.
아이고 귀엽다. 어, 뭐야? 여기 있어?
응, 너무 이쁘지?
엄마 하나 더 없어?
일로 와봐. 이제 끝이야.
아니 왜 이래? 엄마 일로 와. 엄마 어디서 아빠가 빠진 소리가 들리지 않아?
응, 아빠 때문에 도망가는 것 같아. 일로 와.
아빠 소리 내지 마! 가지 마. 안 가.
야, 얘 귀엽다, 진짜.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네.
엄마도 만져봐.
너 많이 만졌어, 아까.
우와. 머리부터 이렇게. 엄마 만져봐. 엄마 이거 만져봐. 그냥만 만져봐.
만졌어, 서준아.
왜 나는 이렇게 이렇게 봐 이렇게 바꾸야. 얘 이름은 뭐지?
몰라.
엄마 여기 삼촌 가는 거 봐.
삼촌?
고양이가 대답해.
그 현지인이야, 현지인.
왜? 아, 귀엽다.
빠꾸야!
엄마 나도 저거 보고 싶은데 못해요. 어, 빠꾸야! 봤어. 학교에서 봤어.
서주의 바지 벌써 이거 올 때 입었던 거 깨끗한 걸로 갈아입혔어.
네. 맞아. 아까 형 묻었을 수도 있어. 들어가 있으려면.
아, 그러니까 나는 좋은데 여기 다 춥대.
나도 좋은데.
나는 이쪽으로 앉을게.
야, 그래, 깨끗하다.
<laughs> 연기가.
<laughs> 여기가 이렇게 가, 이거. 여기는 최악의 명당이야. 최악의 명당.
오빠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좋은데요?
아, 내 거 핸드폰 나 어디 있는지 몰라. 뭐, 아, 불
ASMR.
둘이 먹으려면 이게 작어.
저, 그래, 거기.
어.
왔다. 갈비 요정 왔다. <laughs>
응?
맛있어. 갈비 이거 더 올려, 그거 잘라서.
갈비가.
일단 올려. <laughs>
파절이 진짜 맛있어, 너.
파절이 형수가 한 거야.
아, 파절이 진짜 맛있어.
아닌데, 고깃집에서 준 건데.
아니, 파절 이거 양념.
아니, 고깃집에서 준 건데.
진짜 맛있다.
응, 맞아.
음.
응,
숟가락 아예 둘이 먼저 먹으라고.
아, 형님 숟가락 드려야지.
야, 니 숟가락 이거 먹으라고, 먼저.
아, 우리 안 했지.
뭐야?
맛있어, 맛있어.
아, 진짜 맛있다. 농담이 아니라 진짜 맛있다.
아, 진짜 맛있어.
반절인가?
내 숟가락 없어?
어.
나 없다고?
형, 가져가서 먹어. 나 아는 거 이거만큼.
짠.
예!
또 짠이야?
없어?
없는데?
난 있어.
잠깐만, 누가 있어? 없어요? 형수 없어?
내가 그래요.
없어요? 형수 감사합니다.
<laughs>
찌개, 찌개, 찌개.
아, 언니 된장찌개 너무 맛있어요.
아, 형수, 아, 올 때마다 늘 너무 잘 먹어요.
어우, 대박, 찌개 대박.
너무 감사합니다.
진짜 맛있어요.
아, 진짜 맛있어.
나도 깨줘.
<laughs> 약수터에서 물 먹는 듯한 느낌 들네.
밥 깨줘. 어.
안 맛있어.
맘마.
<laughs>
아, 해봐.
정현이가 이게 입에 넣어주고 있네.
간간히 들려.
정현이가 너 이쪽으로.
얘네가 시크하게 핸드폰 보면서 한 숟가락씩 입에 넣어주고
정말 엄청 착해.
아, 그래?
있어.
어.
그게 아니라 정현이가 밥 한 숟갈 넣어주고 정우가 반찬 넣어주는 것 같은데, 젓가락으로.
조합이 좋네. <laughs> 원래 이럴 때는 그냥 모르는 척 하는 거야.
맘마.
<laughs>
맘마 줘.
용돈 좀 줘, 오빠.
아, 당연히 줘야지.
아.
아니, 저렇게 잘 봐주는데.
그게 아니라 집에 온다고 안 할까봐.
<laughs> 쟤 따라갈 것 같아.
아, 이거?
따라간다고 할 것 같아.
그러니까 따라간다.